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로 코미디 같은 일이 지금 진행되고 있어서 여러분과 공유하지 않을 수 없어서 방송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습격한 김모 씨 예순일곱 살 충남 아산이 거주지인 이 남성, 온 국민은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현재 민주당 당원이라는 걸. 그런데 경찰은 민주당 국민의힘 중앙당사 압수수색까지 다 마쳤고 이 사람의 당적을 정확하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개할 수 없답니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답니다. 아니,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고 뭐 눈 가리고 아웅한다고 그러죠? 아니, 이미 신문에 일면 톱으로 대문짝만하게 나와 있는 그것을 공개할 수 없답니다. 정당법에 그거 공개하면 징역 삼 년 때린다, 이런 법 조항이 있어서 공개 못한다, 이렇게 발뺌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능한 일입니까? 이게 도대체. 아니, 이 사람이 한때 국민의힘 당원이었다가 거기를 탈당하고 작년에 날짜까지 다 나와요. 민주당 입당해서 현재 민주당 당원이다. 그런데 경찰은 그거 공개 못한다. 이게 말입니까? 팥죽입니까? 이게 도대체 뭡니까? 이게. 내용 여러분하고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거기에 앞서서 잠깐 왜 이 사람의 당적이 그토록 중요하냐면 모든 범죄 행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국민들이 알고 싶어하는 게 그 사람의 범행 동기인 것입니다. 왜 이 사람은 이재명을 죽이려고 했을까? 이 점 아니겠습니까? 지금 일부 유튜브와 일부 국민들께서는 이게 민주당의 자작극 아니냐라는 그러한 의혹 제기까지 하고 있는 마당에 그걸 믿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런저런 의혹들을 말끔히 해소시켜줘야 될 사법당국에서, 아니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 것조차 밝힐 수 없다면 이 도대체 이 수사의 배가 산으로 갑니까? 바다로 갑니까? 도대체 이제 이런 상황이길래 여러분 일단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경찰 이재명 습격범 당적, 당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호적 이야기하듯이 당적, 이것은 이 사람이 태어나서 맨 처음에 정치 정당에 어디를 가입했고 그 다음에 거기서 언제 탈당했고 또 어디 가입했고 어디 입당했고 뭐 이런 그 과거의 전력들이 쭉 드러난다. 그런 의미에서 당적이라는 말을 썼죠. 우리가 호적, 뭐 주민등록 이런 거 얘기할 때처럼 그렇습니다. 그런데 공개가 불가하다. 그렇게 잠정 결론을 내렸다는 겁니다. 내용 볼까요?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 이후 여야 정치권 지지자 간 갈등이 심각한 가운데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른 피의자 김모 씨 당적 여부가 경찰 수사에서 공개되지 않을 가능성이 커졌다. 아니, 갈등이 심각하다고 여기 기사에도 돼 있다시피 갈등이 심각한 이유가 뭐냐면 당적에 관한 공개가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갈등이 심한 겁니다. 이러한 갈등, 의혹 이런 것들을 잠재우는 가장 빠르고 그 다음에 정도는 뭐냐? 사법당국이 알고 있는 정보를 국민들께 투명하게 낱낱이 다 공개하는 겁니다. 그래야 일이 마무리되지요. 이 사건을 수사 중인 부산경찰청 피의자 김씨의 당적을 공개하기 어렵다. 내부 결론. 지금 이 보도가 거의 모든 언론에 의해서 여러분께 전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찰은 범행 직후부터 이 사람 당적을 사실은 계속해서 조사해왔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앙당 압수수색까지 마쳤습니다. 법원으로부터 영장까지 발부받아서 국민의힘 민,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에서 김씨의 과거 현재 당적을 파악했습니다. 이 법에 다 나와 있습니다. 당적 알려면 어떻게 알아? 당원 명부 조사. 법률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적 확인이 아니라 명부 조사, 당원 명부 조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정당법, 피의자 당적 정보를 누설할 수 없다. 수사 과정에서 알게 된 어길 경우 삼 년 이하 징역 금고 처한다. 뭐 이렇게 돼 있다는데 잠시 뒤 제가 정당법 그 부분 여러분하고 소상하게 공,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 씨의 당적이 국민적 관심사입니다. 왜냐? 당연히 뭐 우리가 뭐 관염증 환자입니까? 그 뭐 그 왜 우리가 그렇게 알고 싶습니까? 왜냐하면 이 사람의 진짜 범행 동기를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범행을 했다. 본인이 그렇게 말하고 있고 그러한 입장을 적은 여덟 쪽짜리 남기는 말이라는 글을 남긴 사람입니다. 확신범이에요. 그렇다면 이 사람의 당적 왜 안 밝힙니까? 그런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런 관심사인데 관련법에 따라서 뭐 공개가 불, 뭐 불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런데 또 이 대목이 또 사람 코미디 중에 코미디입니다. 곧 있으면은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를 하는데 당적 부분은 쏙 빼고 범행 동기, 공범 여부를 밝힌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어떻게 당적을 빼고 범행 동기를 밝힐 수 있으며 공범 여부를 한 점 의혹 없이 국민들 앞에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거기에 직결되어 있는 것이 바로 당적 부분이거든요. 이 사람이 민주당 사람인지 국민의힘 사람인지 아니면 다른 제삼 당 사람인지 과거에 어느 정당 사람이었는지 이걸 알아야만이 이 사람의 범행 동기가 분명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주당 당원으로 현재까지 알려져 있는데 그렇다면 민주당 내부의 갈등이 그만큼 크다는 것이고 국민의힘 당원이면서 이런 범행을 저질렀다면 양당 간의 수단으로 치달은 증오와 혐오가 그만큼 극심해졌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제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더더군다나 이 관련 법 조항 이미 사문화됐습니다. 왜냐하면 이 조항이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만들어진 법입니다. 이게 천구백육십삼 년, 지금부터 몇 년 전입니까? 계산도 잘한 육십 년 전입니다. 육십 년 전. 육십 년 전. 제가 코올릭이었을 때. 그러니까 오일육 혁명 직후에 만들어진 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사실상 사문화됐다는 것은 이 법으로 처벌된 판례가 없다. 이런 뜻도 됩니다. 근데 아무튼 경찰은 지금 발을 뻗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못하겠어. 이미 삼 년 징역형 써있잖아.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치권에서는 이미 당적 얘기가 다 늘, 나와 있습니다. 현재 당적 한겨레 신문 일면 톱에 대문짝만하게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거쳐서 현재 민주당 당원이라고. 근데 그것을 국민의힘도 민주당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그런 보도들이 잘못됐다. 부인하면서 뭐 민형사상의 책임을 묻겠다. 그 사람들 입에 달고 쓰는 말 있잖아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보도가 대부분 정확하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 아니냐. 지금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박성준 민주당 대변인이 오늘 그런 말을 했네요. 당적은 정치적 동기를 밝히는 중요한 단서다. 무슨 말입니다. 저 이 말 맞다고 봅니다. 수사기관은 국민의 마음에 단 한 점의 의혹도 남기지 않도록 해야 할 의무가 있다. 그래야지요. 아마 민주당이 이렇게 나서는 것은 이 사람이 한때 국민의힘에 몸담은 적이 있다고 하면 그것을 기화로 민주당에 위장 입당을 했다. 사실상 이 사람은 아직도 국민의힘 지지자다. 뭐 이런 식으로 덮어씌우기를 할 요량으로 이런 주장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그때 가서 대처해야 될 일이고 일단은 사실 여부 그것을 확실하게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경찰의 소극적 행태가 또 다른 논란과 혼란을 비울, 부를 수 있다. 뭐 이러는 건데요. 글쎄요. 부산 경찰이 자체적인 판단으로 이런 지금 잠정 비공개 결론을 내리고 있는 건지, 아니면 중앙에서 무슨 압박이 내려가는 건지, 아니면 국민의힘과 민주당 양당의 눈치를 살피고 있는 건지, 정말 코미디 같은 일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정당법 저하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정당법 제이십사 조에 보면은 당원 명부를 이, 이 조항에서, 법조항에서 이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도당에는 당원 명부를 비치하여야 한다. 의무조항입니다. 당원 명부라고 하는 것은 종이에 인쇄된 형태든 손으로 쓴 형태든 아무튼 종이로 철을 딱 해서 해놓은 그 명부를 비치, 컴퓨터에 저장이 아니라 비치 해야 된다. 이렇게 못 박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볼까요? 중앙당은 시도당의 당원 명부에 근거하여 당원 명부를 전산 조직에 의하여 통합관리할 수 있다. 자, 여기서 명백해졌죠? 시도당에는 종이 형태로 프린트된 그 용지에 쓰여 있거나 프린트된 형태로 당원 명부가 비치되어 있는 것이고, 서울에 있는 중앙당에는 컴퓨터 안에 그 명단이 들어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마 경찰은, 부산경찰은 서울에 있는 중앙당에 와서 그 컴퓨터 안을 들여다본 것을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시도당 명부에는 있고 중앙당에는 없을 경우, 반대로 시도 명부에는 없는데 중앙당에만 있을 경우, 이럴 때 유권 해석은 시도당 명부를 우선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도당의 명부가 우선한다. 이 부분 보이시죠? 자, 이렇게 명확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법은. 그런데 이 법의 네 번째가 문제입니다. 네 번째. 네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 범죄 수사를 위한 당원 명부의 조사에는 법관이 발부하는 영장이 있어야 한다. 이 경우 조사에 관여한 관계 공무원은 당원 명부에 관하여 지득한 사실을 누설하지 못한다. 이천십이 년에 개정이 됐는데 여기 핵심 부분은 개정된 게 아니고요. 부분적인 자구 수정이었던 것으로 지금 보여지는데 천구백육십삼 년 제정 당시에 그 골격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겁니다. 관계공무원. 관계공무원은 누구예요? 수사관을 말합니다.
지득한 사실. 이게 천구백육십삼 년 냄새가 풀풀 나지요? 육십 년대 썼던 그런 용어입니다. 요즘 지득이라는 말 누가 씁니까? 지득한 사실을 누설하지 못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우리 이러다가는 벌받아요, 징역 살아요 이렇게 발뺌하는 이유가 뭐냐면 정당법 제오십팔 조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에 처한다 해놓고 그 제일 항에 제이십사 조 당원 명부 관하여 지득한 사실을 누설한 자. 그래서 경찰의 핑계가 전혀 근거 없는 것은 아니고 정당법에는 돼 있지만 이것은 사실상 사문화돼 있다. 처벌한 전례가 거의 없다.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해결책 여기서 말씀드려 볼 수 있습니다. 자, 경찰이 이렇게 끝까지 발뺌을 한다면 수사공무원이 아닌 자는, 네? 관계 공무원을 처벌한다고 돼 있으니 그렇다면 수사공무원이 아닌 자는 정보 공개가 가능할 것 아니겠는가, 이런 겁니다. 첫 번째, 기자. 기자는 공무원 아닙니다. 민간인입니다. 따라서 기자가 취득한, 기자가 지득한 당원 명부에 관한 정보는 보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보도했습니다. 거의 모든 신문이 일면에 주먹만한 활자로 다 보도했습니다. 민주당 당원이라고. 그 다음 두 번째, 피의자의 변호인. 어, 처음에는 변호인이 없었는데 지금은 아마 변호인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이 사람은 아까 말했다시피 여덟 쪽짜리 남기는 말을 남길 정도로 정치적 확신범입니다. 더더욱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당적을 숨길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의 변호인 혹은 대리인, 그 누군가가, 가족 누군가가 이 사람의 당적을 밝힐 수 있는 겁니다. 그보다 세 번째로 더, 더 떳떳하고 꼭 해야 될 의무사항 중에 하나는 정당 스스로 밝히는 겁니다. 아니, 민주당도 그렇고 국민의힘도 그렇고 자기네들 정당 명부 다 시도당에 비치해 놓고 중앙당에는 컴퓨터 안에 다 들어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밝혀야지. 정당이 이렇게 온 국민적 관심사인데 뭐가 캥겨서 못 밝히는 겁니까 지금? 국민의힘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네 번째, 여러분, 여기에서는 당원 명부를 밝힐 수 없다라고 정당법에 돼 있는데 탈당 명부는 밝힐 수 있다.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당법 제이십육 조를 보면은 탈당원 명부라는 게 있습니다.
이 당원 명부만 비치해 놓은 것이 아니라 탈당 그 이름도 각 정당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정당법 제이십육 조를 보면은 시도당에는 탈당원 명부를 비치하여야 한다. 당을 떠난 사람. 그래서 정당법을 정밀하게 해석해보면 당원 명부에서 지득한 사실을 누설하면은 처벌받을 수 있지만 탈당 명부에 대해서는, 탈당원 명부에 대해서는 아무런 규정을 해놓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탈당은, 탈당에 관한 당적은 경찰도 밝힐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 부분은 논란이 있을 수 있다 치고, 아무튼 이재명 목에다가 흉기를 들이댔던, 그리고 꽂았던 이 남성 예순일곱 살 김모 씨, 이 사람 당적, 어떤 당을 들락거렸으며 지금 현재는 어떤 당원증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기자는 이미 얘기했습니다. 이제 정당 스스로가 밝힐 차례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